대기업 임원이 퇴직 후 겪은 현실, 퇴직 후 더 외롭고 불안했다. 그땐 몰랐어요. 매일 회의하고 보고받고 직원들 만나고 바쁘게 살던 그 시절이 그렇게 그리워질 줄은요. 이 말 얼마 전 만난 전직 대기업 임원분의 이야기예요. 퇴직 후 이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하루하루가 낯설다고 하셨습니다. 일을 손에서 놓으면 쉼이 찾아올 줄 알았는데 막상 현실은 쉼보다 텅 빔이 먼저 찾아왔다고요. 많은 분들이 은퇴를 마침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닥쳐보면 은퇴는 마침표가 아니라 또 다른 문을 여는 순간이에요. 문제는 그 문 뒤에 뭐가 있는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막막함과 외로움, 불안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일. 회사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 사는 일. 대기업 임원 어씨 육십이는 삼십오 년 동안 한 회사에서 근무했습니다. 그가 퇴직하던 날 직원 수백 명이 모여 박수로 보내줬다고 해요. 그날 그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좀 쉬어야지. 나도 그럴 자격이 있잖아. 퇴직 후 첫 한 달은 정말 행복했다고 합니다. 늦잠 자고 운동하고 부인과 여행도 다니고 여유를 만끽했죠. 그런데 두 달째부터 이상한 공허감이 몰려왔다고 해요. 매일 아침 오늘은 뭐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아무 대답이 없었다고요. 회사에 있을 땐 매일 일이 있었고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있었죠. 하지만 퇴직 후에는 그 모든 소속감이 사라집니다. 그제야 깨닫게 됩니다. 내가 회사라는 이름 뒤에 숨어 있었구나. 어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 명함 없으니까 사람 만나는 게 어색하더라고요. 그동안 나는 어부장, 어임원이었지 그냥 나로선 살아본 적이 없던 거예요. 은퇴 후 첫 번째 시련은 바로 이겁니다. 직함 없는 나로 살아가는 연습. 직장에서는 능력과 성과로 인정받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어떤 타이틀도 없습니다. 이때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명함 없이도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을까? 이. 돈보다 더 중요한 건 하루를 채우는 이유. 퇴직 후 가장 먼저 떠오르는 현실적인 고민은 돈이에요. 연금, 퇴직금, 투자 이런 단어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죠. 물론 재정 준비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무서운 건 의미의 부재입니다. 비씨 오십구는 오십팔 세에 자발적으로 퇴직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있었죠. 퇴직 후 그는 골프, 여행, 와인 모임 등 하고 싶던 걸 다 해봤다고 해요.
그런데 일 년쯤 지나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허전하더랍니다. 즐길 게 많은데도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놀고 먹는 게 이렇게 지루할 줄 몰랐어요. 처음엔 해방감이었는데 나중엔 이게 뭐지? 하는 허무함이 오더라고요. 그는 결국 지역 도서관에서 청소년 진로 멘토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나를 다시 살게 했어요. 그제야 돈 말고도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퇴직 후의 삶은 얼마를 벌었나 보다 어떻게 시간을 쓰나가 더 중요합니다. 의미 없는 하루는 아무리 풍족해도 공허합니다. 반면 누군가와 연결되고 누군가에게 기여할 때 우리는 다시 살아있다고 느끼죠. 삼. 관계는 시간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지켜야 한다. 퇴직 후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이젠 가족이랑 더 보내야지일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늘 함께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함께 있는 시간이 길다고 해서 관계가 깊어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씨씨 육십오는 퇴직 후 아내와 시간을 보내겠다며 매일 붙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몇 달 지나지 않아 부부싸움이 잦아졌다고 합니다. 회사 다닐 땐 집에 늦게 들어온다고 뭐라 하더니 막상 집에 있으니까 좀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웃픈 이야기지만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퇴직 후에는 가족 관계뿐 아니라 사회적 관계도 급속도로 줄어듭니다. 매일 연락하던 사람들, 식사 약속하던 동료들. 퇴직자가 되는 순간 관계의 우선순위에서 자연스럽게 밀려나죠. 그래서 퇴직 전부터 의도적으로 관계를 새로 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직장 관계가 아니라 나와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취미 모임이든 자원봉사든 작은 동아리든 상관없어요. 관계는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퇴직 후의 관계는 일로 맺은 관계가 아니라 의미로 맺은 관계입니다. 사. 진짜 은퇴 준비는 삶의 방향을 정하는 일. 많은 사람들이 은퇴 준비를 돈 모으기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은퇴 준비는 나의 다음 챕터를 그리는 일이에요. 내가 어떤 일을 하며 어떤 관계 속에서 어떤 의미로 살아갈지 이걸 미리 생각하지 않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방향을 잃게 됩니다. 은퇴를 앞둔 사람에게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퇴직 후 십 년을 미리 살아보세요. 직장 다니면서도 일주일에 하루는 퇴직자의 하루로 보내보는 겁니다. 명함 없이 사람을 만나보고 출근 대신 동네 도서관에 가보고 나 혼자 밥 먹는 연습도 해보세요. 그게 바로 퇴직 적응 훈련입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지만 그 시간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하지? 라는 불안 대신 이제부터 이걸 해봐야겠다는 설렘이 생기죠.